안녕하세요. 방콕마담입니다. 오늘은 어깨 스트레칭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깨 통증이 없다고 하는 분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모든 분들이 만성적인 어깨 통증을 한두 개는 가지고 계신데요. 이렇게 지긋지긋한 어깨 통증 싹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조금 조금 부드럽게 내 몸을 스트레칭 해주시면 어느 날 어깨 통증 없는 가벼운 몸을 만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스트레칭 하실 때는 너무 강하게 하시면 부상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살살 내 몸을 적응시켜 주시며 하시고요. 바른 자세로 정확하게 스트레칭해서 좋은 효과 얻으시기 바래요. 자, 그럼 같이 스트레칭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레칭을 할 때는 항상 어깨 힘을 빼놓고 하려고 노력하실게요. 몸의 어느 부분도 긴장하지 않고 편안한 마음으로 스트레칭을 하려고 노력해 주세요. 두 손을 몸 뒤로 가져갈게요. 자, 뒤를 돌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바닥을 서로 깍지 껴서 마주칠 텐데요. 마주쳐서 한번 손을 쭉 뻗어보세요. 뻗기 힘드신 분들은 조금 이렇게 손을 띄워 놓으셔도 좋습니다. 어깨 으쓱하지 말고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어깨를 뒤쪽으로 쭉 보내고, 자, 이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손을 쭉 끌어올릴 거예요. 최대한 손바닥을 마주 붙이고 올릴 수 있는 만큼 쭉 끌어올리시고 가슴을 활짝 열어줄게요. 자, 이렇게 벌리고 천천히 호흡하도록 하겠습니다. 척추는 계속 천장으로 길게 늘어나게 해주시고 가슴만 활짝, 그것도 어깨를 뒤로 보내서 벌려주려고 노력하시고요. 네, 손은 계속 좀 위로 좀 끌어당기는 힘 주시면서 편안하게 호흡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천히 호흡하면서 내려놓을게요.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어깨를 뒤쪽으로 쭉 펴주고 말아주면서 두 손 마주 잡고 발은 쭉 뻗은 상태로 끌어올릴 수 있는 만큼 끌어올릴게요. 날개뼈 사이가 꽉 조여지는 느낌 나면서 앞가슴이 확 펴질 거예요. 가슴 억지로 내밀려고 하지 마시고 턱 당기고 목뼈와 척추뼈가 그대로 일자로 천장으로 쭉 늘어나게 하면서 천천히 호흡하겠습니다. 호흡하실 때마다 몸 안에 긴장 풀어내려고 하시고요. 최대한 어깨 힘 빼주려고 힘 내려놓습니다. 네, 천천히 내려놓고 근이고 이번에 소흉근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팔을 양옆으로 쭉 뻗어볼게요. 어깨 높이로 뻗은 상태에서 이렇게 니은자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팔꿈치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요. 팔꿈치 쭉 가져와서 손과 팔꿈치가 바닥에서 수직이 되게 쭉 올라가게 만들어 줄게요. 이 자세 계속 유지한 상태로 살짝 팔을 뒤로 보내겠습니다. 이때도 팔꿈치가 먼저 가는 게 아니라 팔 전체가 이렇게 쭉 가슴을 열어주면서 뒤로 가게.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자, 이 동작 손과 팔꿈치가 같은 위치에서 그대로 같이 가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준비 시작.
네. 들이마시고 휘 내쉬면서 천천히 벌려줄게요. 자, 이때 팔 뒤로 보낼 때 어깨 힘 들어가지 않게 계속 어깨 힘 내려놔 주실 거고요. 쭉 당기면서 내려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뒤로 가서 30초 정도 스트레칭하고 돌아올 거예요. 시작! 쭉 뒤로 보내서 어깨 으쓱하신 분 내려주시고 턱 앞으로 빠지신 분도 당겨서 목이 척추와 일자가 되게 해줄게요. 쭉 어깨 전체를 뒤로 보내시면서 가슴을 열어주는 느낌으로 뒤에 있는 날개뼈 쫙 조여주는 느낌으로 호흡하겠습니다. 몸의 긴장 다 내려놓으시고요. 천천히 호흡하고 있다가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다시 한번 윗팔뚝 전체를 뒤로 쭉 보내줄게요. 배 내밀지 않습니다. 척추는 계속 바닥에서 수직으로 천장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정수를 길게 늘리시고 어깨랑 귀랑 멀어지게 가슴 열어주시면서 뻐근한 느낌 조금씩 풀어내실게요. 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가슴을 저희 이제 활짝 열어줬고요. 다음은 이 어깨 뒤쪽의 근육들을 한번 풀어볼게요. 왼손을 어깨 위에 얹어 놓을게요. 자, 이렇게 어깨 얹은 상태로 위에서 팔꿈치 위에 팔뚝을 살짝 잡아주겠습니다. 양쪽 어깨 편안히 내려놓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뚝을 쭉 당겨서 몸쪽 가까이 당길게요. 자, 이렇게 아래쪽으로 손으로 해주시고 쭉 당겨주시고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어깨를 살짝 돌려서 몸쪽으로 당길게요. 허리가 아니라 어깨 쪽을 조금 당기시면 어깨 뒤쪽이 쭉 늘어나는 게 느낄 거예요. 어깨 뒤쪽에 있는 삼각근을 좀 좀 늘려주시면서 고개 가능하시면 반대편으로 돌려줄 거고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높이 내려서 어깨 긴장 되지 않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쭉 하면서 호흡하고 있겠습니다. 풀어주고 반대편 들어갈게요. 손 얹으시고 팔꿈치 위에 딱 걸은 상태에서 팔꿈치 살짝 올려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쪽으로 당깁니다. 자, 올라간 어깨 내려주시고 양쪽 어깨 긴장 내려놓은 상태에서 좀 더 스트레칭 강하게 하시고 싶으신 분 어깨를 좀 더 몸쪽으로 당겨서 끌어올게요. 양쪽 어깨 긴장 계속 지속적으로 풀어내주시면서 고개 반대편으로 돌리고 천천히 호흡하겠습니다.
목과 어깨 긴장 풀어내주세요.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삼각근 스트레칭 더 해볼게요. 자, 손 들어서 어깨에 올리고 반대편 반으로 이렇게 팔꿈치를 걸어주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올라간 어깨 내려주고 몸쪽으로 윗팔뚝을 쭉 잡아당겨서 스트레칭. 좀 더 강하게 하고 싶으신 분들 어깨 조금만 더 회전시켜 주시고 고개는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올라가려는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 척추 일자로 늘려주시고 턱 당기고 스트레칭 해줄게요. 편안하게 호흡해줍니다. 반대편 들어갈게요. 손 올리고 팔꿈치 위에 걸어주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고 몸쪽으로 당기고 어깨까지 조금 더 회전시켜주고 고개 반대편으로 돌려서 쭉 어깨 뒤에 겨드랑이 위에 근육 쫙 풀어내줄게요. 네, 좋습니다. 천천히 내려놓겠습니다. 왼손등을 뒷구리에 살짝 갖다 댈게요. 올라간 어깨 내려주시고 반대편 손으로 팔꿈치 위에 팔뚝을 살짝 걸어주겠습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쭉 앞쪽으로 끌어당길게요. 자, 자연스럽게 뒤 어깨가 쭉 늘어나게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늘어나게 하고 손등 너무 걸려서 긴장되지 않게 부드럽게 당겨주시면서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려주겠습니다. 척추 길게 늘어나게 해주시면서 정면 바라보시고 편안하게 호흡할게요. 자, 어깨 뒤쪽에 회전근개 늘어나는 느낌이 쫙 나실 거예요. 편안하게 호흡하시면서 당겨줍니다. 네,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가고 자, 오른손등 뒷구리에 살짝 갖다 댈게요. 올라간 어깨 내려준 상태에서 왼손으로 팔꿈치 위쪽에 팔뚝을 살짝 걸어주겠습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척추는 길게 늘어나게 해준 상태로 등 구부러지지 않은 상태에서 팔뚝만 몸쪽에 앞으로 쭉 당겨줄게요. 자, 이렇게 쭉 당기시면서 어깨 뒤쪽에 회전근개 늘어나는 걸 한번 쭉 느껴보세요. 사람마다 약간 취향이 틀려서 느낌이 조금씩 다르실 거예요. 본인한테 자극 가는 부위 잘 찾아주시고 천천히 풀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한쪽 같이 가볼게요. 자, 이렇게 손등을 뒷구리에 댄 상태에서 손가락 걸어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척추는 늘어난 상태에서 팔 전체를 몸 앞쪽으로 쭉 끌어당길게요. 어깨 올라가지 않게 내려놓고 팔에도 힘 들어가지 않게 되도록 긴장 풀어내주시면서 할게요. 네, 천천히 풀어주겠습니다. 반대편 팔 들어갈게요. 다시 한번 자세 바로 잡고요. 손등을 뒷구리에 이렇게 살짝 갖다 대고 반대편 손으로 팔꿈치 위에 걸어주시고 정면 바라본 상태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팔 전체를 몸 앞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이때 어깨 긴장 내려놓으시면서 부드럽게 당기는 느낌 살짝 들게 하시면서 호흡할게요. 네, 천천히 제자리에 돌아갈 거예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스트레칭 30초씩 이해를 해봤습니다. 시간은 조금씩 증감을 시켜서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자세를 조금씩 변형시켜서 본인에 맞는 자극점을 찾아주시면 더욱 좋고요. 제2편 어깨 스트레칭 또 연결해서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